조원봉의 라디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사일 오후 아홉 시 십삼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수험생들이 흔히들 얘기하죠. 지원림 민법 강의 책이 어렵다. 예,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거는 초심자 시절에 민법 조문도 모르고 판례도 하나도 모르고 까막눈 상태에서 그걸 펼치니까 어려운 거지, 민법 조금만 알고 나서 보면 별로 어려운 내용 없어요. 예, 오늘 제가 지원림 민법 강의 이십일 판을 쭉 보다가 예, 디씨 갤러리에 글을 하나 썼는데, 예, 글 제목은 지원림 민법 강의도 알고 보면 이게 대부분은 조문 판례라는 겁니다. 그 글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이 글인데 지원림 민법 강의도 대부분, 대부분 얼마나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구십 퍼센트까지 되지 않겠나 싶은데 팔, 구십 퍼센트는 전부 조문 판례입니다. 조문 판례에 없는 내용을 지원림 교수님이 추가적으로 설명한 거는 십 퍼센트도 안 될 거예요. 제가 일일이 다 세보진 않았는데 팔, 구십 퍼센트는 조문 판례 그대로입니다. 자, 오늘 지원림 민법 강의 이십일 판을 보다가 우연히 천백삼십 페이지 읽다가 내 이 생각이 들었어요. 이건 뭐 백 퍼센트, 여기는 천백삼십 페이지, 여기는 백 퍼센트 다 조문 판례입니다. 조문 판례 아닌 거 한, 한 글자도 없습니다. 어, 따라서 민법 조문을 달달달 하고 나면 기본서 읽기도 수월하고, 그렇죠. 아, 팔, 구십 퍼센트가 조문 판례인데 조문 판례 알고 어느 정도 아는 상태에서 민법 강의 읽으면 모르는 내용이 별로 없죠. 읽기도 수월해지고. 그래서 제가 민법 초심자들한테 조문부터 읽어라 안 합니까? 고등민법 세 바퀴 돌리고 요즘은 일곱 바퀴, 여덟 바퀴씩 돌리는 사람들 많아졌어요. 이렇게 하고 <laughs> 기본서 읽으면 읽힙니다. 왜? 어차피 그 기본서 내용이 다 조문 아니야. 판례도 있지만. 아, 그러니까 내 봤던 거래 하고 읽히는 거지. 그리고 판례가 많습니다. 기본적인 판례 오백 개, 처음부터 천오백 개, 이천 개 막 이렇게 하려면 힘드니까 제가 여기 민법 강의 이십일 판, 어, 판례 오백 선 분석 노트를 만들어놨죠. 일단 오백 개라도 서너 바퀴, 예, 삼 회독 정도 하고 들어가 봐. 기본서에서 그거 다 맞나? 기본서 내용이 다 결국은 조문이고 결국은 그런 판례들이야. 판례 오백 개 먼저 익히고 들어가 버리면, 예, 영어책으로 말하면 영어 단어 한 개도 모르고 영어책 펼치면 이거 뭐 읽을 수 있나? 단어장 찾기 바쁘지, 사전 찾기 바쁘지. 그러나 미리 뭐 영어 단어 백 개, 이백 개, 뭐 몇백 개가 됐든 간에 달달달 외우고 들어가 봐. 영어책 읽어봐. 상당히 많이 읽히는 거죠. 그거하고 똑같습니다. 판례 오백 개만, 일단은 힘드니까 오백 개만 서너 바퀴 돌려갖고 어느 정도 익숙하게 만들어가지고 그런 상태에서 지원림 민법 강의를 펼쳐봐. 조문 몇 바퀴 돌리고 그렇게 돌려가 들어가면 지월, 지원림 민법 강의 읽으면 읽기가 훨씬 백 배 수월해집니다. 경험자들 많죠? 자, 제가 여기 이걸 사진을 찍어놨는데 한번 보자고요. 천백삼십 페이지. 예, 예를 들어서, 자, 해지에 의하여 임대차 계약은 장래에 향하여 소멸한다. 이거 지원림 교수님이 자기 멋대로 떠든 겁니까? 아닙니다. 민법 오백오십 조 읽어봤잖아. 어, 거기 있어. 그 내용 그대로야 거의. 그 다음에 그리고 당사자 일방에게 과실이 있으면 그에 대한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것은 가능하다. 오백이십일 조 한번 읽어보세요. 예, 조문 달달 익힌 사람은 이 두 문장은 문제도 아니야. 음, 그거 당연한 거 아니야? 이러고 넘어가. 그 뒤에 좀 읽어보면 돼. 그 다음에 참고에 뭐 판례야, 판례. 예. 그 다음에 여기 또 이 임차인의 목적물 반환 의무. 이게 뭐지? 읽어보면 돼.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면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임차물을 반환해야 한다. 이거 지원림 교수님이 자기 마음대로 떠든 겁니까? 천만에 육백오십사 조, 육백십오 조 한번 읽어봐. 이 조문 알고 들어가면 이거 뭐 당연한 거지. 조문 그대로 뺏겨놓은 거잖아. 어, 그래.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뭐 나오는 내용, 뭐 임차 목적물이 타인 소유물이라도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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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떠들어놨어. 이거 뭐야? 이 밑에 가보면 판례야. 이거 판례. 이 다 판례 내용이야. 그럼 이거 뭐야? 조문 그리고 판례. 이 의무는 어, 뭐 동시행의 관계에 있다. 예. 판례. 그 다음에 어, 목적물 반환 의무를 지는 임차인은 계약의 종료로 어쩌고 저쩌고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로서 임차물을 보존해야 한다. 이거 자기 마음대로 떠든 거 아니죠? 삼백칠십사 조 찾아봐. 그대로 있어. 예, 그거를 임대차에 맞게 예, 내용을 풀어 적은 것밖에 없어. 그 다음에 임차인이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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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증명해야 한다. 이거 뭐야? 이거 판례 내용이야, 판례. 밑에 한 가보면 있을 거야. 각주 오십사 판례 구십일 다 이이육공오. 요 앞에 오십삼 원 판례 어, 칠십칠 다 일이사일. 뭐야 이거? 백 퍼센트 조문 판례입니다. 제가 천백삼십 페이지만 예를 들었는데 이것만 그럴까요? 대부분 다입니다. 대부분 다. 천칠백 페이지 거의 팔, 구십 퍼센트는 전부 이런 식이야. 결국 뭐다? 조문 판례입니다. 그러면 조문을 서너 바퀴 돌리고 판례 오백 개 미리 달달 해버리고 들어가면 여기 책 이해가 되겠어 안 되겠어? 다 본 내용이야. 그런 준비가 하나도 안 된 상태에서 이거를 아무것도 민법 일 조도 모르는 사람이 떡 펼쳐가 책 읽으려니까 읽혀? 예, 안 읽히죠. 그러니까 어렵다. 어렵기는 뭐가 어려워. 조문 달달하고 들어가면 어렵지도 않은데 조문 달달하고 들어가면 조문 서너 바퀴만 돌리고 들어가도 읽히기 시작합니다. 근데 요, 요즘 이, 이 조문 달달 어떤 사람은 <laughs> 세 번 읽으라 그랬더니만은 일곱, 여덟 번 읽고 들어갔어요. 한번 볼까요? 자, 다음 카페 회원 중에 예, 이분 닉네임이 아예 조문달달입니다. 아, 조문달달하면 이거 빨리 이, 습득되는구나 이래가지고 느낀 바가 있어가 작년 음, 연말에 공부 시작했는데 이 양반 글 써놓은 거 보니까 아, 민법 상당히 이해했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 양반이 지금 이십 대 수학 강사인데 자, 뭘 했냐? 일월 십삼일 한 음, 작년 연말에, 그러니까 한두 두어 달 전에 일월, 일월 기준으로 한 서너 달, 두세 달 전에 공부 시작한 겁니다. 뭘 했냐? 민법, 재산법 조문 팔 회독, 가족법 삼 회독, 민송법 조문 삼 회독, 민사집행법 이 회독, 조문부터 읽고 뭘 했냐? 민법 판례 구백 개, 내가 오백 개만 읽으라 했는데도 구백 개 읽어가 세 번을 돌려버렸어. 이렇게 해가지고 보니까 민법 강의 일 회독 완료하는데 직장인이 한 달밖에 안 걸렸어요. 그리고 이거, 어, 이 보고서 다음에 열흘 뒤에 또 올라왔는데 내가 보니까 여기 올라왔죠. 이월 이십일일 느낀 점. 예, 이제 민법 강의 이 회독째 읽고 있어. 근데 이 내용을 내가 쭉 보고, 예, 이 사람 여기 한 거 다 읽어봤는데, 어, 이 민법을 상당 수준으로 이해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 민법 강의 어, 조문이나 판례 준비 없이 읽는 사람 같으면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몰라. 근데 이 사람은 지금 연대채무, 뭐 구상권, 또 뭐, 어, 혼동 이런 거 잘 이해하고 있어요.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어요. 민법 기본서 두 번째 읽는 사람이 이 정도, 이 정도 이해한다고? 예. 근데 이 사람이 기본서 이 회, 기본서는 이 회독이지만 사전 공부가 돼 있죠. 뭘 하고 왔어? 조문 달달달 하고 왔잖아. 조문 재산법 팔 회독, 가족법 삼 회독 계속 읽고 있어. 그러다가 민송법 조문도 읽었어. 그리고 판례 구백 개를 세 바퀴를 돌려버렸어. 그리고 민법 강의 읽으니까 한 달 만에, 직장인이 한 달 만에 민법 강의가 다 넘어가잖아. 이런 준비 없이 다른 사람들 민법 강의 읽으라 그러니까 뭐라고? 법대 출신인데도 육 개월 걸리더라. 말이 안 되는 거죠. 효율이 몇 배 차이입니까? 그렇다고 이해를 못해? 다 거진 이해하고 있어요. 그건 뭐야? 지원림 민법 강의의 팔, 구십 퍼센트가 결국은 전부 조문 판례야. 판례 구백 개 읽고 조문 달달달 여덟 번 읽고 이거 읽으면 이해가 될까요? 안 될까요? 될 수밖에 없죠. 예, 근데 조문 판례 읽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냐? 많이 안 걸려요. 이렇게 안 하고 민법 강의 뭐 열 번, 이십 번 읽다 보면 조문 저절로 익혀진다? 그렇게 되겠지. 민법 강의 열다섯 번, 이십 번 읽으면서 조문 다 찾아보면 조문이 어느덧 숙달이 되겠지. 그러나 그 세월이 시간이 얼마나 걸리냐고. 그렇게 하면. 그게 아니라 엑기스를 추려가지고 의식적으로 결국은 조문 판례야? 이거부터 읽어버려. 조문 달달달 읽고 세 번만 읽으라 했는데 일곱, 여덟 번 읽으면 더 좋고. 그렇게 판례 뭐 한 오백 개, 구백 개 읽든 오백 개 읽든, 예, 세네 번씩 읽고 익숙하게 해가지고 들어가 봐. 민법 강의 뭐 있어? 예, 여기 조문 판례 아닌 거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안 됩니다. 예, 이러면 공부가 얼마나 효율적이냐 이거야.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